다 함께 시월 마지막 주 한빛교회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예수 모든 중심 되시네. 예수 모든 중심 되시네. 오직 예수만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네. 예수, 예수 모든 중심, 예수 모든 중심 되시네. 예수 모든 중심 되시네. 오직 예수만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네. 예수, 예수, 그 어떤 것으로도 나의 맘 채울 수 없네. 오, 예수 나의 중심, 모든 것 다스리시네. 예수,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오직 예수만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네. 예수, 같이 고백해볼까요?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오직 예수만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네. 예수, 어떤 것으로도 나의 맘 채울 수 없네. 오, 예수 나의 중심, 모든 것 다스리시네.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나의 맘
채울 수 없네.
예수 나의 중심, 모든 것 다스리시네. 예수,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네.
예수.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예수 나의 중심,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예수 나의 중심 되시네. 오직 예수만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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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예수,
예수,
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나의 중심 되신 예수, 모든 것 다스리시네. 오 예수, 예수, 아멘. 네, 같이 고백할까요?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다 경배합니다.
우리 온 마음 다해서 고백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다시 한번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주님만
찬양합니다.
예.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아멘. 우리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죠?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진 것 같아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요즘 시험 공부하느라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있을 텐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 건강도 잘 챙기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십일월이 시작이 되는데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 주, 다음 주부터, 바로 십일월 첫째 주부터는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 소식이 설마 저한테만 기쁜 소식은 아니겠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고 싶어 하실 줄로 믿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예전처럼 교회 사 층의 중고등부실에서 열한 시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 드리고 싶은 학생들은 주일 오전 열한 시까지 이 사 층 중고등부실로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면 되고, 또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예배하기 원하는 학생들은 집에서 또 원하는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계속해서 드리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잘 기억하셔서 다음 주부터는 교회에서 우리 함께 얼굴 맞대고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 교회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이제부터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고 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의 목적을 위한 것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의 목적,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해서 매일 큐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 큐티가 왜 중요할까요? 큐티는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큐티를 통해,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매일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기 때문에 이 큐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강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 큐티를 하는 목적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 기도는 어떤가요?
우리가 기도를 표현할 때 가장 자주 표현하는 방법이, 표현하는 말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대화는 이 대화하는 상대방과 친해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처음에는 잘 몰랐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만나고 계속해서 대화를 하다 보면 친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대화인 기도 역시 그 목적이 단순하게 하나님께 내 소원을 말하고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달라고 하나님한테 땡깡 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 있다는 거예요. 또 예배는 어떤가요? 여러분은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배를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 나와서 아니면 영상으로 출석 체크하는 그런 것이 예배라고 생각하진 않으시나요? 안 하면 찝찝한 것, 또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별 생각 없이 하는 것, 예배가 여러분한테 이런 것이 되어 있지는 않나요? 사실 이 예배 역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어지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생각해 보시겠어요? 참 예배 드릴 때 참 많은 순서가 있죠. 기도도 있고 찬양도 있고 말씀도 있고 여러 가지 순서가 있는데 그 중심에는 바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목사님이나 전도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누구의 말씀입니까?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목사님의 말씀도 아니고 전도사님의 말씀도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을 통해서 선포가 되는 거죠. 그 선포되는 말씀을 우리가 듣는 거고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배 시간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과 깊은 그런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그것이 가능하다면 무엇을 통해서 그것이 가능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영적인 예배를 드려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예배를 드리죠. 그런데 그냥 예배당에 앉아서 설교를 듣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누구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왜 그런 차이가 일어날까요? 그냥 예배당에 앉아서 말씀만 듣기만 해도, 그냥 앉아있기만 해도 그 사람은 예배 드렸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나 그렇게 단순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냈는가, 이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예배에 관해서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제가 군대에 입대하고 나서 훈련소에서 생활하던 시절의 이야기인데요. 훈련소에 입소하고 나니까 이 한 달 동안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종교에, 종교가 뭐 기독교이든 무슨 종교이든 상관없이 모든 종교 행사, 종교 참석을 다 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그 훈련소의 방침이었기 때문입니다. 뭐 어쩌겠어요. 방침이 그렇다고 하니까 따를 수밖에 없었죠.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그 방침에 따르고 사 주 동안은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서 사 주를 지내니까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 예배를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이 점점 더 커지더라고요. 그렇게 사 주의 시간을 예배 드리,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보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오 주째부터는 훈련생들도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예배에 참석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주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갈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당 교회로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한 십 분 정도를 걸어가니까 저 멀리서 작은 교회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교회의 모습을 본 순간부터 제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점점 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교회의 십자가 모양이 제 눈에 점점 더 선명해지면 선명해질수록 저는 점점 더 큰 소리로 울게 됐어요. 나중에는 그냥 단순하게 우는 게 아니라 그냥 눈물만 흐르는 게 아니라 대성통곡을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이 교회에 도착해서 예배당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하는 어떤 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눈물만 흐르게 되더라고요. 옆에 있었던 제 동기들도 아 도대체 얘가 왜 이러나, 도대체 얘가 미쳤나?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주변의 시선이나 이런 것들 전혀 상관없이 저는 그 순간에 그 눈물을, 그 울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 마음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느껴졌습니다. 성훈아, 사 주 동안 예배드릴 수 없어서 힘들었니? 그런데 나는 너보다 더 힘들었어. 나는 너가 나를 만나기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너를 만나고 싶었고 너를 기다렸다.
저는 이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불렀던 찬양도 또 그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내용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왜냐하면 그 예배드리는 그 시간 내내 저는 엉엉 울기만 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제가 훈련소에서 처음으로 드렸던 그 예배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은혜를 경험했던 예배였어요. 군대에 오기 전에도 수많은 예배를 드렸어요. 목사님의 아들로서 주일에 예배를 빠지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에는 저에게 간절함이 없었습니다. 주일에 예배 드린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그 순간이 저에게 찾아오니까 제 마음속에서 예배가 간절해졌고, 그렇게 간절히 예배드리기 원하는 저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던 거죠. 여러분, 제가 군대에 입대하기 전에 드렸던 예배들과 또 군대에서 처음 드렸던 그 예배, 그 사이의 차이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에 대한 간절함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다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에 나와서 그저 가만히 앉아있다가 갈 뿐이지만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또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이 예배를 받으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예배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앉아서 가만히 예배를 드리는 게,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설교를 듣는 게, 그냥 앉아서 그냥 찬양만 하는 게 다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배는 쌍방의 소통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준비한 예물을 드리고 감사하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쌍방의 소통이 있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전 어릴 때부터 수많은 예배를 드렸지만 이렇게 예배를 드리라고 배운 적이 없었어요. 오직 예배 시간에 떠들지 말라고, 조용히 좀 하라고 그런 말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배, 예배 시간에 떠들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조용히 예배 드리면 아, 예배 잘 드렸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드리는 예배는 그저 종교 예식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예배에서는 반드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어야만 하기 때문이에요. 그때부터 저는 예배 시간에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전하는 설교가 어떻든지 또 찬양의 찬양이 어떤 것인지 그런 건 아무 상관이 없어졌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자체는 그런 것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영적인 예배는 어떤 찬양을 드리느냐, 어떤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느냐, 어떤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느냐, 이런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간절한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빛교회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의 기쁨을 예배 드리는 것에 두어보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엄마가 가라고 하니까, 아빠가 가라고 하니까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습관적으로 안 나가면 찝찝하니까 가는 것도 아니고, 찬송하고 싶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예배를 간절하게 사모하는 그 마음으로, 그 기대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그 예배를 마치고 나올 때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두려워했던 세상은 아주 작아지고 하나님은 그렇게 커 보일 수가 없습니다. 문제가 너무 크고 사람이 두렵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 때문에 마음이 상했을지라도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나면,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고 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면 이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그런 예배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믿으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교회에 함께 모여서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삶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성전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더욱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는 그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의 마음이 달라질 때 우리의 예배도 달라지고 우리가 누리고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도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예배, 영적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왔는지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습관적으로 하지 않으면 찝찝하니까 부모님이 하라고 하셔서 억지로 예배 드려왔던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 우리의 예배가 달라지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 학생들 이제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의 노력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시험의 결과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학생이라는 본분에 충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학생들의 노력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세요. 추워진 날씨 속에서도 우리 학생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고삼 학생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